안녕 친구들, 마음 선생님이에요. 오늘 또 우리 친구들과 슬픔에 대한 이야기들을 숨으로 한번 느껴보는 시간 가져볼 거예요. 시작송과 함께 자리 예쁘게 앉아볼게요.
마음을 만나요. 마음을 느껴요. 마음을 표현해요. 마음을 나눠요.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나의 마음의 날씨를 그림으로 표현했던 거 기억나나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그 마음의 날씨가 구름이 끼었던 날씨, 비가 내리는 슬펐던 날씨에서 햇빛이 반짝반짝 빛나고 꽃처럼 활짝활짝 피어나는 기쁨의 마음으로 바뀌었던 것도 기억나지요? 이 슬픔을 이겨내는 이 마음을 충분히 느껴볼 수 있도록 마음 동요 부르고 시작할게요.
훌쩍훌쩍 눈물 속상한 마음 모두 다 안녕, 모두 다 안녕. 곧 괜찮아질 거야. 슬픔아 바람을 타고 멀리 멀리 날아가 버리렴. 내 맘속 햇살이 가득할 거야.
우리 친구들 이렇게 내가 노래를 부르면서 친구들과 함께 그림도 그리면서 또 위로하는 휴지 케이스와 함께 내 마음의 슬픔을 내려놓고 눈물도 닦아보았는데요. 그런데 어쩔 때는 우리 부모님도 계시고 선생님도 계시고 친구들도 있어서 내가 울더라도 나를 위로해주고 안아준 사람들이 있지만, 만약에 아무도 없고 나 혼자 있을 때는 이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마음카드에서 보았던 것처럼 나랑 굉장히 친했던 친구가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간대요. 너무너무 슬프고, 우리 할머니가 아파서 기운이 없어 보인대요. 너무너무 속상하고, 또 내가 예쁘게 키웠던 꽃이 시들어서 마음이 아플 때 어떻게 이 슬픈 마음을 훌훌 날려버릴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누군가가 옆에 없어도 또 슬픈 상황이 생긴다고 할 때에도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이 좋은 숨으로 슬픔을 훌훌 날려버릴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예요. 마음숨놀이로 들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예쁘게 마음 매트에 앉고요.
편안하게 한번 그냥 숨을 쉬어볼게요. 우리 반에 꽃향기가 나는 것 같아. 바다 향기가 나는 것 같아. 이렇게 향기를 맡으면서 코로 숨을 쉬어볼게요. 그리고 코로 숨을 쉰 후에 우리 친구들 훌훌 날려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맞아요. 케이크에 촛불을 끄는 것처럼 후 하고 촛불을 끄듯이 슬픔을 후 하고 날려버릴 거예요. 자, 그러면 코로 우리 친구들 꽃향기를 맡듯이 맡아보고 그 다음에 촛불을 끄듯이 후 하고 날려보는 거예요. 해볼 수 있을까요? 자, 편안하게 앉아서 향기로워. 그리고 우와, 이렇게 마음에 슬펐던 내 눈물을 후 하면서 날려보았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비닐들을 가지고도 마음숲놀이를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집에 있는 비닐봉지 혹은 원에 있는 비닐봉지를 준비해 주세요. 우리 선생님과 부모님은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마음숲놀이를 할 수 있도록 이 비닐의 끝을 잘라주세요. 끝까지 자르지 마시고 이 후 부를 수 있는 커튼 모양이 되도록 위에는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비닐을 잘라줄 거예요. 자, 이 비닐은 우리 친구들 집에 있는 비닐도 되고 또 우리 마음빛깔 안에 있었던 비닐을 사용해도 좋아요. 여기 보니까 눈물은 투명해서 보이지 않지만 내 눈에서 뚝뚝 흘러내리는 것처럼 이렇게 눈물이 흐르는 것 같은 모양이 되었어요. 이 비닐 위에 후 하고 날려버릴 수 있도록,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위에 이제 막힌 이 뚜껑 부분이 있잖아요. 이 뚜껑 부분 사이에다가 빨대를 집어넣어 줄 거예요. 여기 사이에 빨대를 쑥쑥쑥쑥 넣으면 끝! 그럼 여기서 우리 친구들 함께 마음숲놀이를 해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내 마음에 지금 속상한 마음, 화가 나는 마음, 또 눈물이 날 것 같은 이 마음이 가득해요. 친구가 나랑 안 놀아주는 것 같고 내가 잘 만든 장난감을 부셨어요. 또 내가 좋아하는 할머니가 몸이 아파서 병원에 있어요. 눈물이 날 것 같아요. 하면서 눈물이 나는 그때 내 마음에 다시 한번 위로의 꽃향기를 넣어줄 거예요. 아, 내 마음에 슬픔의 힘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내 마음에 기쁨의 힘이 쏙쏙쏙쏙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슬픔의 이 마음을 후 날려보아요. 우와!
하고 날아가네요. 내 마음에 슬픔을 주는 눈물아, 잘 가, 잘 가. 우와, 이렇게 후 하고 날아가니까 내 마음의 눈물들과 슬픔들이 저 멀리 날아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이걸 돌려가면서 우리 한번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서 해볼까요? 돌리면서 후 하고 불어볼게요. 눈물아 사라져. 우와! 실제 이게 돌아가면서 하니까 우와! 눈물과 함께 멀리 멀리 날아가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내 마음에 좋은 숨을 들이마시고 내 마음의 슬픔의 힘을 후 날려볼게요. 자, 내 마음에 기쁨의 힘이 쑥 들어옵니다. 꽃향기처럼 향기로운 기쁨의 마음이 들어왔어요. 이제 슬픔의 힘 사라져. 눈물아 잘 가. 눈물아 잘 가. 우와! 우리 안에 있는 눈물이 슝슝. 우리 안에 있었던 슬픔도 슝슝. 오늘은 내가 주변에 나를 위로해주거나 힘을 주는 사람이나 물건이 없어도 내가 갖고 있는 이 마음숨으로 슬픔을 이겨내는 방법을 알아봤어요. 또 이렇게 놀이로 해보니까 더더욱 내 안에 있는 숨이 얼마나 큰지 볼 수 있었어요. 후 날려버리니까요, 슬픔이 안녕 하고 가는 것 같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느껴졌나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슬픔을 이기는 힘이 쑥쑥 자라납니다. 어떤 친구가 가장 마음의 힘이 쑥쑥 넘치는지 보면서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
빨주노초 파남보 마음빛깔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의 힘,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나라. 야!